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 주신 귀한 복된 날 주시는 생명의 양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나눌 제목은 이렇게 일하라. 마태복음 10장 40절과 42절의 본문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마태복음 8장과 9장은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무슨 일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몸소 솔선수범으로 다 보이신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12제자를 부르셔서 그들에게 사역을 내보내시면서 당부하신 말씀의 내용이 오늘 본문의 10장의 내용입니다. 오늘은 본문을 통해서 주님의 제자로서 혹은 사역자로서 사역을 함에 있어 꼭 알아야 하는 사역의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할 것은 천국에는 오직 일꾼만 간다는 사실입니다. 천국은 이 세상과 달라서 실업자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일하는 곳입니다. 성경에서는 실업자를 가리켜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신체적인 불구나 정신적인 불구나 또는 육신적인 병이 들어 일을 할 수 없는 사람들 이외에는 전부 악한 사람으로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적 악인은 의도적으로 일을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국에는 근본적으로 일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하지 않는 자들은 받아주지도 않을 뿐 아니라 또 들어갈 수도 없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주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3년 반 동안 하신 사역의 목적은 모든 성도들을 제자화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고 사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은 내 자신이 일하는 것이 아니고 일하는 것이고, 그리고 나로 하여금 누구에게 일하게끔 하는 것입니다. 먼저 오늘 마태복음 10장은 5가지로 나누어서 사역의 성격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13절까지 나오는 말씀인데 거기에 보면 사역의 내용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사역의 내용은 천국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천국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하는 겁니다. 우리는 천국의 개념을 공간적 개념에서 상황적 개념으로 바꿔야 합니다. 이 세상을 떠나서 이 세상이 아닌 다른 세계에 가서 사는 것이 곧 천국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고쳐야 합니다.
마태복음 10장 7절과 8절의 말씀을 보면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문둥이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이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그래서 천국에는 병든 자도 없고 죽은 자도 없습니다. 그리고 천국에는 문둥이도 없고 귀신도 존재하지 못합니다. 특히 천국에는 계산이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천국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는 천국의 모형인데 교회에 오면 반드시 병고침을 받아야 하고 죽은 자가 살아나야 되고 귀머거리가 듣게 되고 귀신이 쫓겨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반드시 거저주고 거저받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계산이 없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천국의 핵심은 바로 평안입니다. 우리가 맨 처음 천국을 맛보는 장소는 바로 어디입니까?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평안을 느끼기 시작할 때 우리 안에 병중이 물러가고 죽었던 내가 살아나고 부패하고 더럽던 내가 깨끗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평안이 깃들었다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졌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심령 천국을 이루어지기 시작하고 그 심령 천국이 결국은 가정의 천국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어디를 가든지 먼저 평안을 빌라고 하신 겁니다. 너희 빈 평안이 거기에 깃들이기에 합당하면 그 빈 평안이 그곳에 머물 것이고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고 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에 오셔서 말씀을 듣고 그 들은 말씀이 깨달아져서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가정에 평안이 깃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 온갖 염려 걱정으로 뒤숭숭할 때 언제든지 교회의 문을 열고 들어와 말씀을 깨닫기를 간구하며 평안이 깃들기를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문제들이 해결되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명실공히 여러분의 이 교회가 몸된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평안을 누리는 처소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이 방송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이 평안을 누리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평안이 뭡니까? 우리의 평안은 세상으로부터 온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것이 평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깨닫고 깨달은 그 말씀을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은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오는 모든 염려와 걱정을 내려놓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를 자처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일꾼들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 중 어떤 이는 일꾼이 되기 위해 이제 막 시작을 하신 분도 있고 또 어떤 이는 일꾼의 자질을 갖추어서 일을 하기 위해 나가려고 준비하는 분도 있고 이미 열심히 그 일꾼의 일을 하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 자신들을 좀 더 성숙시키는 것은 일꾼이 되기 위한 꼭 필요한 과정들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우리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실질적으로 느끼고 세상에서 느끼고 맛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참 평안을 발견하고 이제는 내가 얻은 그 평안을 그 누구에겐가 빌어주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들이 사역자로 나서야 할 때입니다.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은 앞으로 모두 사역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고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사가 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마음속에 말씀이 주는 평안이 있습니다. 어느 집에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그 평안을 빌어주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평안이 그들의 마음속에 계속 임하도록 보살피고 힘써야 할 것입니다. 주님, 이 병든 자를 데리고 왔습니다. 주님, 이 문둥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주님, 죽은 자를 데리고 왔습니다. 주님, 귀신 들린 자를 데리고 왔습니다. 이곳에서 이가 말씀을 듣는 순간 이러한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하고 해방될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간구하고 그리고 끊임없이 그에게서 관심의 끈을 놓쳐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제자된 자의 참된 본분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16절부터 나오는 말씀인데 우리들의 사역의 대상이 누구냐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도다라고 하십니다. 우리의 사역의 대상은 이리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본성적으로 악합니다. 무슨 나쁜 짓을 해서 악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배척하기 때문에 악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들의 행위가 세상적으로 선하고 모범적이라고 해서 그것을 가지고 그 사람을 가치 평가를 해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들에게 나아갈 때 반드시 우리의 순결을 가지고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자기네들이 왜 악한가를 스스로 판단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거기에 지혜를 함께 가지고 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지혜는 뱀같이 순결은 비둘기같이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혜가 뭡니까? 하나님을 깨달아 아는 겁니다. 우리에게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그것이 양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어떻게 인식하게 할 수 있는가를 부지런히 살피고 연구해야 합니다. 세상적인 방법, 즉 물질적으로나 인정으로 접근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것은 잠시 보기에 아름답고 먹음직할 수 있으나 생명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너희들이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할 때 절대로 너희 말을 하지 말라는 부탁을 주님은 하고 계십니다. 너희들의 생각과 수단과 방법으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너희가 저들에게 나아갈 때 옷이나 전대나 그 어떤 것도 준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비유인 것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말씀 외에 아무것도 너희가 준비할 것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자 곧 성령이 하시는 말씀만 하라는 겁니다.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는 얘기는 이중인격자가 되고 이율배반적인 사람들이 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고 비둘기같이 순결한 사람이 될 수 있느냐? 우리 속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로, 즉 말씀의 역사로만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지혜가 뱀같이 그리스도의 순결이 비둘기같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할 때 교회 건물을 자랑한다든지 성도들을 자랑한다든지 세상적인 어떤 환경과 조건의 자랑으로 하면 안 됩니다. 이것은 바로 미련한 방법입니다. 우리는 어찌하든지 그들로 하여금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말씀의 역사를 맛보게 해야 합니다. 이것밖에는 우리가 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얻은 생명을 그들에게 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얻은 생명의 가치성을 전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인간적인 수단 방법으로는 우리가 그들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대단히 현실적인 사람입니다. 지금 당장 내게 무슨 유익이 돌아오고 내가 무슨 복을 받을 수 있는가만을 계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 경제 논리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교회를 주신 것은, 이 말씀의 시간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들로 하여금 이 교회가 교회 만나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심령들로 넘쳐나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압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오는 자들이 말씀을 통하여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죽은 자는 살아나고 귀신이 나가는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그 책임과 사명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진정한 사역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을 말씀 앞으로 이끌어온 일부터가 진정한 사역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새 생명을 받아서 살았다는 사실을 여러분의 진정 믿는다면 죽어가는 내 주위 사람들을 그대로 놔두면 우리는 간접살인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를 죽이고 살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지만 우리는 최선을 다해 말씀을 생명을 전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24절부터는 사역자의 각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각오가 뭡니까? 28절에 몸은 죽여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좋은 일을 해도 욕을 먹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그것을 각오해야만 합니다. 내가 세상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다고 해도 그 사람들은 피해를 주지 않는 그것을 피해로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그 사람들과 거래를 하고 맞상대를 하고 함께 어울려 일하면 그들은 좋아합니다. 그러나 그들과 하나 되지 못하고 동화되지 못하면 그들에게는 피해의식이 되는 것입니다. 맞아 죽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 죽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어떻게 하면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까 하는 그 궁리만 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죽으면 썩어질 육신, 한 대 맞으면 어떻게 하나, 찢어지면 어떻게 하나, 그런 것이 염려가 돼서 몸을 사려서는 안 됩니다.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는 자가 사역자의 기본 자세입니다. 네 번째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분리시킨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34절과 35절에 보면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그 사람이 그 아비와 딸이 어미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앞에 평강은 내적 평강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평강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성을 말하는 외적인 평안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외적 평안을 가져오기 위해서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무슨 말씀이냐? 분리시킨다는 것입니다. 분리시킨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선택하고 택정하신 백성들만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빛과 어두움을 나누시는 것처럼 나누시겠다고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도대체 무엇을 기준으로 해서 나누시느냐? 이 시간 여러분의 가슴속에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무엇인가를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사랑합니다. 교회를 사랑합니다. 우리가 사랑이라는 정의를 한번 내려봅시다. 무엇을 보고 사랑이라고 말합니까? 사랑이란 목숨보다 더 귀한 것일 때 그것이 진정 참 사랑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당신의 아들 독생자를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를 위하여 지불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최고의 사랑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사랑이란 목숨보다 더 귀한 것일 때 그것이 진정 참 사랑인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속에 그것을 위해서는 목숨까지도 버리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되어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 가장 무서운 것은, 무서운 원수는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내가 천국 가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것은 하나님 사랑이 절대로 아닌 것입니다. 나 때문에 하나님을 믿느냐 아니면 하나님 때문에 나를 포기하느냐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아무리 훌륭하고 좋은 것 같지만 그러나 진정 내면적인 자기 목숨보다 더 귀한 것이 아니냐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랑의 기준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는 합당한 자와 합당치 아니한 자가 있다고 합니다. 두 가지 측면에서 하나는 주의 종들이 빈 평안이 깃들이기에 합당한가 합당치 못한가, 또 하나는 제자로서 합당한가 합당치 않은가. 어떤 자들이 합당한 자들입니까? 자기 목숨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그런 면에서 천국은 서울대학 들어가기보다 훨씬 힘이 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역의 결과가 무엇이냐? 여러분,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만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됩니다. 상을 받아야 됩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학교를 졸업하는 것으로 자유하고 만족을 합니다. 그러나 성실하고 열심히 있는 학생들은 학교를 마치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상을 다 내느냐 하는 겁니다. 사역자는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상을 받게 하는 자들입니다. 천국을 들어가는 것은 기정사실이고 그 사람들로 하여금 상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선자의 이름으로 선자를 영접하면 선자의 상을 받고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면 의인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나가서 사역할 때 자부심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 내가 말씀을 전하면 전함을 받은 그런 그리스도의 상을 받는 것입니다. 제자와 사역자들의 삶의 목표는 내가 전한 말씀으로 하여금 남들이 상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그 상을 받기까지는 그 결과가 나타날 때까지 우리는 참고 인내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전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상을 받는 그날 우리는 우리의 보람을 찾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하러 태어났고 일하다가 죽을 각오로 주님을 영접한 사람이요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역자의 전반적인 생애가 무엇이냐, 삶이 무엇이냐? 사람들 앞에서 주님을 시인하는 생애입니다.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할 것입니까? 그것은 구태여 우리가 아니더라도 다들 많은 사람들이 합니다. 내가 그렇게 말씀을 강조하고 사랑한다면 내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가를 보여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호몰로기오 참된 시인입니다. 온전한 시인은 입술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삶이 함께 수반되는 것이 온전한 시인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목회가 참으로 어려운 것은 설교는 일종의 사역에 불과한 것입니다. 문제는 설교가 말씀이 될 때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목회자가 설교를 잘하는 것이 최선이 아니라는 겁니다. 목회자가 설교의 목소리가 좋은 것이 최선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시간 우리의 남은 생애를 짧은 시간이나마 결산을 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내가 언제까지 지금의 이 방식대로 살 것인가? 그렇다면 어떤 결과가 올까를 생각하고 이제부터라도 나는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점검하고 재도약하는 계기가 되어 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